삼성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 바로 앞에 위치한 섹션 오피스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섹션 오피스 어떤 곳인가요?
아산 탕정지구의 삼성 디스플레이 바로 앞에 위치한 섹션 오피스를 분양하는 스마트 타워입니다.
아, 그렇군요. 보통은 이제 부동산의 수익을 위해서 오피스텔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데 섹션 오피스 이건 뭔가요?
네, 대형 오피스텔을 작게 소액으로 투자해서 안전한 수익을 찾아갈 수 있는 오피스예요.
아, 그렇게 큰 부담 없이 그런 금액들이 아니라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오피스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니, 제가 쭉 둘러보니까 이렇게 큰 30평대를 나눠서도 임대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오피스라면은 50평에서 크게는 100평으로도 보시는데요. 저희들은 10평씩 나눠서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작은 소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 특히나 제가 딱 봐도 느껴지는 게 이 삼성 디스플레이 단지 앞에 바로 앞에 있으니까 유동 인구라든가 이 수익적인 면에서 좀 이득이 정말 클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충남에는 인구가 전국적으로 가장 많이 늘어나는 곳이고요.
오,
삼성 디스플레이는 앞으로도 180조를 투자해서 A5 관련돼 있는 라인들을 계속해서 개발을 할 거예요.
이야. 네네.
그 삼성 디스플레이 바로 앞에 저희 스마트 타워가 오피스로 네, 하기 때문에 예, 뭐 안전한 수익, 확실한 수요를 확보하고 수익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 또 위치되어 있군요. 네네. 이야. 네, 지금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빨리 이곳에 오셔서 상담부터 받으셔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소액으로, 작은 소액으로 투자하셔서 안전한 수익을 가져가실 분은 스마트 타워로 와주십시오.
네, 삼성 불배 수익 완료!